안녕하세요. 플라워 디자이너 김윤아입니다. 오늘은 장미 열 송이를 포장해 보겠는데요. 장미는 Sweet Honey라는 장미고요. 열 송이나 또는 열 송이보다 작은 장미를 포장할 때 사용하는 방법입니다. 예, 우선 마를 포장하기 전에요. 처음에 첫 송이를 잡기 위해서 마를 준비하셔야 되는데요. 자, 이렇게 작게 마를 길게 자르신 거를 동그랗게 말아서 이렇게 양끝을 스테플러로 찝어주세요. 두 번 정도씩 찝으셔야 되고요. 위쪽에도 또 똑같은 방법으로 두 번 정도 찝으시고요. 자, 이 찝으신 거를 스테플러가 뒤로 가게 놓으신 다음에 지금 이 장미와 마의 길이를 똑같이 잡으시고요. 철사로 장미 꽃목 바로 밑에 부분을 이렇게 묶어 주셔야 돼요. 그래서 짧게 자르시고요. 자, 그 다음에 오늘 잡을 장미는 열 송이기 때문에요. 이 전체의 마 길이의 삼분의 이 지점쯤을 잡으시면 돼요. 그래서 삼분의 이 지점을 잡으시고 밑에 있는 마를 앞으로 이렇게 접어 올려주셔서 테이프를 먼저 하셔야 되고요. 자, 이렇게 테이프를 하신 다음에 지금 테이프 한 부분보다 조금 밑에 부분을 잡으셔야 다발을 잡기가 훨씬 편하거든요. 야, 여기를 잡으시고요. 자, 그리고 먼저 왼쪽에 하나를 잡아주시는데 높이를 같게 잡아주세요. 이렇게요. 자, 위에서 보시면 첫 송이에서 왼쪽으로 사십오 도 부분에 꽃이 오죠. 그래서 하나를 잡으시고 그 다음에 가운데 올 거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꽃이 올 거예요. 그래서 그 다음에 잡으실 때는 앞에 올렸던 마를 약간 누르면서 높이를 약간 낮춰 잡으세요. 자, 이렇게요. 그래서 요거를 먼저 테이프로 고정을 해주셔야 다음 거 잡을 때 움직이지 않겠죠? 이렇게 해서 테이프를 지금 잡고 계신 부분을 살짝 고정하고요. 그 다음에 또 안전하게 한 번 더 테이프를 해주시는 게 좋거든요. 한 번 더 이렇게 테이프를 해서 자, 이렇게 고정하신 다음에 다시 옆에 하나 잡아주고요.
낮춰준 키와 같은 키로 잡는 거죠. 그리고 뒤에 부분에 하나를 또 잡아줘요. 자, 이렇게 해서 다섯 송이가 지금 첫 송이하고 두, 두 번째 송이가 같고요. 나머지가 좀 낮춰서 키가 같죠. 이렇게 해서 아까 테이프 했던 지점에 똑같이 테이프를 하시면 됩니다. 이 장미 다섯 송이를 다 잡으신 다음에는요, 이제 벌려잡기 위해서 이렇게 한지를 조금 구겨 잡아서요, 손잡이에 잡아주시면 색깔도 넣어줄 수 있고요. 또 잡기에 편리하게 되는데요. 이렇게 두 개 정도를 손잡이에 잡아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아까 잡았던 꽃 사이사이에 이제 꽃을 잡을 건데요. 자, 이 한지를 누르면서 하나를 옆에 잡아주시고요. 조금 키를 낮추셔야 돼요. 자, 그리고 그 옆에 오른쪽에 하나 더 잡아주시고요. 지금 잡은 거는 높이가 같아야 되고요. 그 다음에 그 앞으로 또 두 개를 잡아줄 건데요. 사이에 하나 더 이렇게 잡으시고요. 자, 지금 한지를 잡았기 때문에 잘 벌어지죠? 자, 이렇게 해서 두 개를 나란히 잡으시고요. 그 다음에 앞쪽에 하나를 또 잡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차이가 이렇게, 네, 이렇게 해서 마지막 꽃이 한 뼘 정도 남게 해서, 자, 이렇게 다 잡으시면 테이프를 지금 잡고 계신 지점에 테이프를 하시고요. 자, 아까와 마찬가지로 한 번 더 일 센티미터나 이 센티미터 밑에 한 번 더 테이프를 하셔야 이게 안전하게 고정이 될 수 있어요. 자, 그 다음에 자, 이 꽃을 손잡이에서부터 한 뼘 정도 되는 위치를 잘라주세요. 자, 잘라서 물 처리를 해야 되니까요. 휴지를 먼저 지금 잘라진 부분에 휴지가 많게 이렇게 많이 감아주신 다음에요. 자, 비닐팩 안에다가 다발을 넣으시고 물을 부어주시면 이제 꽃이 물을 먹게 되겠죠. 자, 이렇게 부어서 끌어올려서 이렇게 물이 많이 들어가 있죠. 이렇게 해서 또 같은 자리에 마찬가지로 테이프를 해서 고정을 시켜주셔서 포장하기 전 단계까지 완성이 되도록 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물처, 물처리까지 단 다발을 이제 한지로 먼저 싸주셔야 되는데요. 자, 한지를 꽃보다 낮게 이렇게 오게 놓으시고요. 한지를 끌어올려서 자, 이렇게 싸주셔야 돼요. 그래서 꽃의 배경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마 포장을 할 건데요. 마를 한 팔십 센티미터나 일 미터 정도를 자르시고요. 양 끝을 이것처럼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찝어주신 다음에 말리는 방향이 바깥쪽으로 향하게 놓으셔야 돼요. 자, 이렇게 해서 아까 잡아놓은 다발을 대각선 방향으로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마 길이와 정사각형이라고 생각했을 때 대각선 방향에 놓으시면 되고요. 그 방향에 손잡이가 해당하는 부분을 가위집을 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잘라서 아까 해놓은 물주머니가 들어갈 정도로 자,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세요. 자, 넣으시고 나서 처음에 만들었던 마하고 지금 잡으시는 마하고 같이 스테플러로 찝어주셔야 돼요. 자, 이렇게 집으신 다음에 지금 마의 자, 이 밑에 부분을 이렇게 조금 잡아주세요. 지금 주름이 잡히겠죠? 그래서 이걸 다발을 이제 들어보겠습니다. 자, 들어서요. 손잡이의 옆부분을 위로 접어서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그 다음에 반대편에 있는 마 길이의 삼분의 일 지점을 주름을 잡아서 오른쪽에 잡아줄 거예요. 이렇게 잡아서 오른쪽에 자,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밑에 부분에 마를 올려서 중앙에 잡아줄 거니까요. 처음에 잡았던 길이와 같은 길이를 잡아서요. 끝까지 같은 길이를 잡아서 이거를 이렇게 중앙에 올려주셔서 전체적으로 보시면 이제 마 길이가 전부 다 같게 나오겠죠. 이렇게 해서 같은 자리에 테이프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는 마 밑에 부분을 포장할 건데요. 우선 이렇게 보기 흉한 부분이 많이 보이기 때문에 부직포로 감싸서 가려줄 건데요. 자, 지금 놓은 것처럼 이렇게 대각선으로 놓으시고요. 꽃을 앞쪽으로 해서 이렇게 이렇게 싸주시고요. 자, 아까 밑에가 약간 뾰족하게 싸지죠. 자, 이 모양과 똑같은 방식으로 마를 오십 센티미터쯤 잘라서 마찬가지로 끝을 이렇게 동그랗게 말아서 찝어주시고요. 이거를 아까 부직포 놨던 것처럼 대각선 방향에 똑같이 놔주세요.
자, 이렇게 놓으신 다음에 마찬가지로 아까처럼 이렇게 끌어올려서 앞으로 감싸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밑에가 이렇게 뾰족한 모양이 나오도록 다발을 잡아주시고요. 마찬가지로 테이프를 해주신 다음에요. 자, 그리고 나서 손잡이에 리본을 달아주셔서 완성을 하시면 되는데요. 아까 맨 마지막에 잡았던 장미에다가 달아주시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같은 모양의 위와 아래가 같은 모양의 다발이 나왔죠? 그리고 나서 잎은 전부 다 앞면이 되도록 이렇게 만져주셔서 완성을 하시면 됩니다. 예, 이렇게 해서 장미 열 송이를 대칭되는 삼각뿔 모양의 다발을 만들어 봤는데요. 이런 다발을 다른 종류의 꽃을 사용해서 만드셔도 되고요. 또는 장미를 잡기가 어려우시면 한 송이나 세 송이 같은 낱송이로 포장해서 사용하시면 훨씬 더 쉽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